때문에 나도 피자 났잖아, 씨부레.
아유, <laughs> 진짜, 씨.
아니 근데 형님 이거 문제는 브리핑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형님.
아,
Welcome to hell.
야, 브레이킹 한 명만 하면 되는데 너무 많이 하잖아.
아니 찌, 찌르 형님이 아까 전에 그쪽에 있다고 하셔서 그쪽
아,
어, 그쪽
봤는데 왼쪽 언덕에 있었습니다.
맞아.
갔는데, 자, 봐봐. 누가 차 타라 그랬어? 차 타라는 오더
형님이 차 타고
제가 탔다고 그랬죠.
떨어졌어?
네가 차 타라며 임마!
란도야, 네가 타니까 네가 문제인 거야.
<laughs> 아, 제가
어?
나 탔어 임마!
먼저
아니 아니
나
아니네.
란도 란도 어?
탔어 씨발라마!
란도 얘기하는 거야, 란도.
나 총 싸고 있었어, 총 싸고 있었어!
내가 오른쪽에 있었다 해가지고 오른쪽 봐주면 되잖아.
아니 야 이거 이거 비디오 판독해!
근데 거기서 왜 차도 피가 없는데 차를 타고 란도야?
비디오 판독해 여러분들!
어?
Welcome to hell.
비디오 판독해!
차를 탄 사람이
정치를
나
문제인
저한테 이거
Welcome to
거야.
란도랑
hell.
어?
란도랑 그놈 그 총 싸우고 있었고 나
Good.
나는 차를 타라고 얘기한 기억이 없어.
Welcome to hell. Welcome to hell.
와, 저게 바로 정치, 이게 바로
나는 차를
와,
대한민국의 정치입니다,
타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Good.
여러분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이에요, 여러분들.
왜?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정치판입니다.
Welcome to hell.
저는 차를 타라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네가 차 타라고 했고, 어?
Good. 대한독립 만세.
왜?
지가 차 타라고 했는데,
헬조선.
저는 차를 타라고 한 기억이 없는 사람입니다, 기억이.
아이고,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이게 바로 순실, 순실, 이게 바로 순실
Good.
아이, 법적으로 걸든가 그러면 저는 차를 타라고 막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봤자 차를 타라고 한 오더를 내린 적이 없어요.
효과. 이게 바로 순실 효과. 대한민국 순실 효과.
다시 다, 다시 가자고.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아, 아쉽다, 아쉬워. 어.
잘하긴
아 근데 Z,
화이팅!
뭘 잘해.
Z 눌러요.
네가 제일 못했어, 씨발라마.
아, 이 킬 했어, 이 킬.
어, 맞는 말이에요, 형님.
엉금, 아유, 뭐 차, 엉금.
형님 일 킬입니다.
겨우 이 킬 가지고 지금 명함 내미십니까, 형님?
음, 이 킬 했어, 이 킬 했어. 왼쪽, 왼쪽 산! 나무!
저 오 킬 했습니다, 형님. 다 죽을 때.
어디 어디?
야, 차 타! 차 타고 이동해, 이거.
이거 차로
저리 가. 따라가. 나, 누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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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차 타, 차 타.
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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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에 보이지?
온다 온다 와요 와요 와요.
전방에 보이지? 수류탄! 수류탄 던진다! 아. 와. 아.
아니 뭔 개성 뭐 어허 그래 어허이.
야, 이게, 이 트위치가,
<laughs>
아따매.
야, 트위치가 이게 클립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예.
이거 그거 비디오 판독 제대로 할 수 있다 이거.
야, 얘들아. 아, 날개님 오천 원 후원하면서 클립 영상 다시 한번 볼게요.
어?
예.
아, 비디오 판도 오졌다.
이 클립이 있네.
한번 봅시다. 이거 delay가 좀 심하긴 하네 이거.
음, 음.
비디오 판독 영상 해야 돼요, 요즘에.
야 이거 원래 delay 심하냐?
Z, Z 눌러요.
한 십오 초 되는
예, 한 십 초?
어.
것 같다. 십오 초.
십 초, 십오 초?
엉금 엉금 엉금.
야, 왼쪽, 왼쪽, 왼쪽 산! 나무!
비디오 판독 제대로 해주셨습니다.
어디 어디? 야, 차 타!
노우태 날개님 아주 좋아요.
차 타고 이동해, 이거. 저리 가. 따라가. 나, 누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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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타, 차 타, 차 타. 와, 전방에 보이지?
온다 온다 와요 와요 와요.
전방에 보이지? 수류탄!
이거 볼 수가 없더니 존나 늦게 나오니까.
수류탄 던진다! 아, 이거는 근데 옛날 얘기, 이거 다음에 차를 타라는 얘기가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그리고 제, 저 친구를 제가 잡지 않았습니까? 이건 아니지. 이 다음이지. 음, 그럼.
여기 아닙니다. 어, 오해하지 마세요. 정치적으로 무슨 날개님께서 지금 다른 야당인지 모르겠는데 정치적인 저, 정치로 좀 너무 이상하게 하시고 계셔 지금. 어?
지금 야당은 잘하고 있어.
어. 지금 날개님께서 정치적으로 지금 너무
누구지?
형님 남쪽.
지금 이상한 허위하시 르포 저 고소할 거예요. 당신 고소.
형님 남쪽에 그,
어, 남쪽.
오빠, 순실이가 차 타라고 했나봐요.
그 뭐야 경찰차 있는 데입니다. 남쪽.
경찰차가 어딨어?
Good.
보여?
저기 너 뭔데?
그 다음 영상에선 제가 차를 타라고 한 얘기가 기억이 안 나요.
어? 경찰차 없다.
경찰차 어, 없어?
아,
예.
음.
어?
파밍해 파밍.
아, 클립이 있네 이게.
근데 여기 총 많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가자고.
아, 야, 클립이 있어. 씨. 너무 방송 여건이 좋아도 문제야.
뭐야, 총이 어딨어? 야, 이거 왜 텐트 왜 천막 다 막혀있냐 이거?
거기 안 들어가지는 데입니다.
안 들어가진대.
형님 그거 입구 컷이에요, 입구 컷.
아,
어, 왜 이렇게 총이 없지?
총 없잖아.
총이 없는데?
다 권총밖에 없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조졌네.
저 에이케이 하나 먹었는데.
나도 하나 먹었어. 자, 지금부터 잘하면 된다고. 우리 지금 근데 많이 늘었어. 우리 지금 샷도 좋아지고.
<clears throat>
맞습니다, 형님. 점점 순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총이 없어, 총이. 차도 없고 총도 없고.
저 앞에 파밍할 곳 있습니다, 형님.
아, 그래?
야, 클립이 되니까는 말 조심을 해야 되겠구만 이거. 음.
가자 가자 가자.
말 조심을 해야 돼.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라, 안도님, 도봉님. 저, 너무 저희끼리 가는데 형님들 저 뒤에 있는데?
같이 가자고.
같이 가.
알겠습니다, 형님. 따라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 같이 가 같이 가. 나 빈털터리야 빈털터리.
이쪽인가? 오케이. 네, 오늘 스티, 어, 유튜브, 유튜브 안 하고, 안 켰어요. 근데 지금 내가 팔천 케이로 내리니까 여러분들 버퍼 없죠? 만 케이가 지금 아직 투컴이 아니어서 안 되나봐. 버퍼가 있는 게 만 케이에 올리고 나서부터 버퍼 있었다고 같은데.
총을 주시오. 총을 주시오. 총을 주시오. 아, 권총밖에 오해.
없죠?
아, 아무것도 없네.
아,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
여기 파밍, 파밍할 곳이 없는 거.
저기 교회 가볼까요?
파밍 뭐 할 게 없어.
파밍이 이거 망했는데, 이 판?
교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교회 가야지. 또 교회 가? 우리 크리스찬 진이고.
네.
어? 또 교회야?
아까, 아까 그 지역입니다. 처음.
야, 야, 지금 너 어디 가냐, 지금 두 명. 우리 따라가야 돼. 뭉쳐봐, 뭉쳐봐. 오케이. 너무 지금 따라왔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Don't worry don't worry.
저쪽이 교회네. 이제 맵이 조금 익숙해진다.
아, 맨날 교회 가네.
<laughs> 그러니까, 씨.
어? 맨날 교회 가.
새벽기도 가네요, 형님.
아, 맨날 아니 일주일에 원래 월 일요일날 마무리하는 걸로 가는 거 아니냐고 교회. 우리는 하루에 한 번씩 몇 번을 가는 거야 지금.
아, 도대체 몇 번을 가는 게 도대체?
아, 교회 진짜. 열한 시 삼십 분까지 할 것 같아요. 하시고 와서 문명할 것 같아요. 내일은 제가 또 점심시간 점심 약속 있어가지고.
Go, go, go. Move out. 점심 약속 있어?
어,
누구랑?
여자겠냐? 씨, 남자지.
에이.
야, 뻔한 거 물어보지 말어. 속상하게.
아이, 남자랑 무슨 점심 약속이야. 여, 어, 남자랑 뭐 술 약속이지 무슨 점심 약속은 여자들은.
그러게 말이야. 난 저녁, 난, 난 저녁, 난 저녁에만 나가니까는 점심 약속 너무 오랜만이어서 적응한대. 점심, 점심, 씨.
아유. 어?
여기 배낭,
일 극악한 상자 아이템을 받았습니다. 이것도 뭐야?
그거 나중에 까면 될 거야.
아, 그래?
배낭 있습니다 여기.
배낭? 오케이. 아, 배낭 이거 아니잖아. 이거 그 전투 아니잖아.
배낭 없는 분이 있으신데.
자, 이동하자. 너무 우리 파밍 시간이 오래 걸린다. 교회로 간다.
교회, 교회, 교회.
너가
교회로, 교회로, 교회로.
야, 진짜 아까 좋았는데 우리 차 좋아지고 씨.
주님을 믿으십니까?
또 교회 왔네. 야, 저기 털린 거 아니야?
그렇다면 돈을 내세요, 돈을.
Good.
털린 거 아니야?
돈을 내세요.
문 닫혀있어요, 문 닫혀있어요.
주님을 믿으십니까?
닫혀 있어?
예.
다, 닫혀 있어도
Good.
여기, 여기 안전지역입니다.
조심해. 안전지역이야?
안전지역.
오케이.
안전지역이면은 총 못 쏴?
아니, 소지.
아, 아닙니다.
가스가 안 와요.
아, 가스가
가스 안전지역.
일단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좀, 좀 넓은 곳에 이렇게 다닐 때는 항상 오른쪽 산이랑 왼쪽 산 잘 보면서 가야 돼.
나.
또 뒤통수 맞으니까.
여기 샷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형님.
샷건. 여기 군용 배낭.
라저, 라저.
군용매나! 헬멧.
여기 헬멧.
나이스.
군용배낭. 테이프를 보기가
샷건 여기
어, 가방이
힘드네.
있습니다.
없네.
아,
샷건.
가방, 가방, 가방이.
어, 에이케이다! 에이케이 먹었자요?
여기, 여기 샷건 있습니다. 샷건.
어, 저 총 하나도 없어요.
샷건.
에이케이밖에 없네.
알았어, 알았어, 이거 먹어. 구슬과.
네.
어딨냐?
어, 여기 차도 없는데?
알겠습니다.
먹어.
아, 아, 형님.
차 누가 가져갔나?
차가 리스폰 안 된 것 같은데 여기.
아니,
먹어, 먹어, 먹어. 왜 불만 있어?
아니요, 형님. 너무 좋습니다.
여기, 여기 총알도 있어. 총, 총 있어, 이거, 고수족이.
아, 감사합니다.
헬멧 먹고.
너,
네.
너,
됐다. 헬멧 갈아 끼고.
갈색 워크부츠.
비행기 소리.
총이 하나도 없네.
다 먹었지 이제.
자, 이동하자.
이동하자, 이동하자. 교회로 가자고.
교회 끝났어. 교회 파밍 끝났어.
<laughs> 형님, 여기가 고 교회예요.
왜? 얘 교회야?
예.
여기가 교회야.
얘가 보입니다, 교입니다.
아, 그렇구만.
야, 여기 무덤이야? 왜 이렇게 무덤이 많아?
예, 무덤이에요, 이거 다.
무덤, 무덤이구만, 무덤. 그래서 그 뭐냐, 도보기가 무덤덤하구만.
Good!
동쪽으로 가야 됩니다.
야,
어?
왜?
오토바이.
어?
어, 사발이다, 사발이. 바리바리, 사발이.
이거 저희도 못하는데 그냥 부셔버리죠, 그냥?
키, 키랑 이런 거 다 빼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동해. 어, 그런 거 다 빼. 껐다가 다시 켜보세요. 껐다가. 예, 껐다가.
가자, 가자, 가자.
설정 다시 만졌으니까요. 적용 안 될 수도 있어요. 란데 어디로 가?
안 돼.
동쪽으로 가야 됩니다.
가자.
동쪽?
네.
동쪽으로 가면.
야, 여기 너무 뻐꾸 뻐꾸. 야, 너무 여기 개알지야. 가스 온다.
도복이 오고 있냐? 어, 오고 있네.
저 앞입니다, 맨 앞에.
아, 뭐야, 쟤 누구야?
저 수족입니다.
아, 보수쪽이구나.
예, 형님.
일로 쭉 가면은 근데 건물이 하나도 없다.
걸음이 좀 느린 나이에요.
파밍 부족할 것 같은데 이거?
우리 란도만 믿어야, 란도스키만 믿어야지, 란도스키.
이거 탑 먹으려면 그 남쪽으로 가야 됩니다.
어.
동남.
동남 가자.
동남. 있어, 동남. 동남 아시아는 베트남.
정동남.
사람 많을 텐데.
저기 저기 건물 많은데? 오케이.
네.
저 도시로 가서 그냥 쓸어 담자고.
도시, 도시, 도시 가자고, 도시.
어, 차, 차.
도시로, 도시로 갈 때는, 도시로 갈 때는 도시락도 먹어주고.
오른쪽.
야, 뭉쳐.
오른쪽에 차 있습니다.
Good!
가자고.
멀리 있습니다.
오, 총소리, 총소리 난다.
야, 씨.
오, 총소리.
야, 뭔
어디야?
전쟁인데요, 형님?
소리야, 뭔, 총, 총소리가 저렇게
야, 우리 너무
차, 차 다섯 대입니다.
크게 나냐?
차 다섯 대.
다섯 대?
예. 하나.
와, 저기 그냥 싸우네, 그냥 저기
야, 총소리가 뭐 저렇게 살벌하게 들려?
야, 형 따라와.
아니,
싸우네, 계속
따라와.
같은, 같은 팀인 것 같은데?
애들이.
설마 다섯 대가 다섯
아닌데, 지금 막, 그, 내,
다섯 대.
대가 다 팀일 수가 있나?
내렸, 내렸다가 탔다고 그러던데?
아니, 아니, 뭐 총소리가 뭐, 레이저 소리처럼 들리는데요, 형님?
이 나무에 숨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그러니까 살벌해, 살벌하게 들리네, 살벌하게 들려.
오우.
유인하는 건가? 유인, 유인하는 것 같은데?
스치면 죽겠는데요, 형님?
유인하는 것 같아, 유인하는 것 같아.
되게 위험한데 지금 위치가?
괜찮아, 괜찮아. 뭉치면 살고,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엉덩이
Good.
그렇다! 야, 앞에서 파밍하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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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야?
어, 저기 오토바이 있다. 저기도 왼쪽에.
아, 거기 무시하고 형 오더만 들어.
라저.
라저.
앞에, 아, 조심해. 여기 애들 있을 수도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조심하자.
라저, 라저.
여기 아까 저희가 왔던 데입니다.
여기까지 온가? 더 내려가야 돼? 아, 더 내려가야 되네.
네.
네, 들어가야 된다.
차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차가 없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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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총소리.
저기 싸우네.
아따, 살벌한 거에.
작은, 싸우고 있네, 그냥.
싸우는 거야.
아, 나 살짝.
어지간, 어지간히 못 맞추나봐요, 서로.
그러니까 말이야. 자, 우리였으면 벌써 다 정리됐을 건데, 그지?
한두 발이면
그죠,
그렇지.
끝난.
그죠.
그냥 그냥 one shot one shot headshot 그냥 바로 죽.
<laughs>
어?
맞아. 다들 헬멧 다 있지? 머리 맞고 죽지 말자.
예.
<laughs> 수준님 없는데?
저, 저 없습니다, 형님.
<laughs>
수족이는 괜찮아. 원래 없는, 없는 존재잖아.
형님.
나 헬멧 있어, 헬멧
아, 아니.
제가 드릴게요.
있어. 수조가 일로 와.
인정, 인정.
Good.
일로 와, 일로 와, 뒤로 뒤로 와.
헬멧 먹고 와.
가겠습니다, 형님.
헬멧 먹어야 뭐.
오.
가자.
후후후후후.
Good.
후후후후.
감사합니다, 형님.
사주경계 잘해? 사주경계 잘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사주 경계, 사주 경계,
사주, 경계.
<laughs>
사주 경계, 사주 경계,
야, 우리 너무 진짜 오합지졸로 보이. 시청자분들 저희 그래도 전문가 같죠? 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에이치 원 제트는 거의 지금 <laughs> 전문가급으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봤을 때 교육이 되셨을지.
사주 경계.
어, 음.
형님 여기 샷건 있습니다.
오케이.
Shotgun.
어, 저 주세요. 아니, 찌르 형님.
It's a shotgun. 오, 가방. 가방 가방.
가자. 빠르게 이동해.
아니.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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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파밍이 늦어지면 안 돼.
여기, 여기 남쪽으로 가면 이제 집입니다.
남쪽으로. 음, 알아, 알아. 채팅 봐, 어, 봤어.
오케이.
가자.
란도스키.
시청자분들이 에이치 원 제트가 많이 어렵다고 해서 어, 참 고통받으실 텐데요. 저희 방송 보시면서 저희 팀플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게 팀플이구나.
어, 차, 차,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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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뒤에 차.
싸워! 야, 누가 나 때렸냐? 아, 나 왜, 뭐만,
뭐야?
누가 잘못 맞춘 것 같은데.
나 왜 맞았냐? 이거 뭐냐?
가시죠.
여기 피치에서, 피치에서,
야, 차
남, 남쪽으로 가시죠,
피치에서.
다시 온다, 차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형님.
자, 어머해줘. 싸. 움직이는 거 미리 예상하고 싸야 돼.
형님 총알 낭비
야, 총알 없다. 총이
야,
같습니다, 형님.
없다.
총알 낭비
총알 낭비야.
총알
이동해.
같은데, 이거?
없다.
총알 낭비에요, 형님.
남쪽으로 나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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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뭐야?
앞에!
한 발, 두 발, 세 발.